육십.
뭐 만든다 또.
그럼요.
뭐야 이거?
혼다.
육십. 육십.
아, 가루 엄청 때려 넣네.
가루 왕자.
캠핑은 뭐.
아, 이때 냉면은 진짜 충격적이었지.
어. <laughs> 모래, 모래인 줄 알았어.
<laughs>
음, 냄새 좋아.
되게 중요한 가루들을 넣어요. 글루탐산 나트륨,
아.
그다음에 핵산, 이 이노신산, 구아닐산 두
와,
핵산이란 말 처음 들어봐.
가지 섞인 거, 거기에 호박산 나트륨, <laughs> 호박산 이 나트륨이라고 그거까지 이제 섞어갖고 이제 쓰고 있죠. 제가 제 식대로 만든 스프죠.
아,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요리를 공부하다 보니까 감칠맛이라는 게 결국 뭘까를 막 파봤어요. 감칠맛이 이 화학적으로 막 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요즘 화학을 공부 좀 많이 해가지고.
화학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네. 이제 글루탐산은 다들 아시잖아요.
어.
엠에스지.
어.
글루탐산 나트륨이 엠에스지인 거고 이노신산은 멸치, 가스오부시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것들이고 소고기
어. 아.
생선.
이런 데서 나오는 거고 구아닐산은 표고버섯, 버섯류들.
어. 음, 거기 감칠맛.
네, 근데 이제 구아닐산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국물이 센 맛이 없어지고 좀 중화시켜주는 그런 좀 묵직하게 어우러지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게 어, 어느 정도를 넣어야 되는지까지 화학적으로 이게 있어요.
화학으로 접근하는
요리가 과학이에요.
이게 화학 공부야.
무슨 화학? 아니, 화학 공부를 하, 하, 진짜 해?
보세요. 네.
류영우 씨.
어, 형 좀 신났네 벌써.
어.
먹을 생각에.
됐어. 옷 갈아입고 가자. 아, 더워. 옮기면 옮기고 나가면 되고. 이게 일이야, 이게 일이야.
형 맨날 밀리터리 잘 어울려.
아니 저 기록지가 좋으니까.
맞아 맞아. 머리는 갈수록 더 작아 보이긴 해.
그렇긴 해. 상대적으로.
맞아.
이게 비율은 좋아지고 있어.
또 안 챙긴 게 없나? 가자, 가자. 음. 아, 날씨 잘 골랐네, 오늘.
어, 그러게 날씨 좋네. 어디 가는 거야?
근처로 가는 게 아니네.
어?
저기?
물이 쫙 얼어있네.
아, 강은 얼어야 돼.
아.
냉면집이 그대로 있네.
아, 여기 유명한 집인데.
유명하죠.
우와, 뭐 카페도 생겼네. 그대로네, 그대로야. 아, 변한 게 없네, 여기. 야.
여긴 많이 갔나 보네.
아, 이쁘다.
아, 안 녹았네.
음, 아, 저긴 또 눈이 많더라고.
어, 계곡.
야, 좋다.
와, 사람들 꽤 계시네. 음.
우와. 아, 아,
아, 장박 캠핑. 네, 장박 하시는 분들.
장박.
네.
우와. 겨울 캠핑이 캠핑의 꽃이야.
맞아요.
근데 여기는 뭐 아무데나 사이트에 자리 잡으면 되는 거야?
여기는 이제 예약하고 예약제로 그냥 바로 그 사이트로 가면 되는 거.
아, 비대면.
비대면으로. 네.
오, 좋다.
캠핑 제가 일 세대거든요. 야, 눈소리 좋다. 어, 눈 올해 처음 밟는 것 같네, 왠지. 여긴 눈이 이렇게 있구나. 아, 공기 좋다. 물 깨끗하네.
아, 바로 옆에 계곡이고. 아, 좋다.
아, 서울은 따뜻한데 여긴 춥네.
올겨울 최강 한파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유, 아유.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에는 한파 경보가 내려졌는데요.
너무 추운 게 매력이에요. 너무 추운 게. 막 추워갖고 막 진짜 아, 다시는 하기 싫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 겨울 캠핑의 매력이고, 그 코로 들어오는 장작 냄새. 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막 너무 추워갖고 막 코가 다 얼어있는
뭐, 맞아, 맞아.
그게 이제 제일 좋죠, 겨울 캠핑.
근데 추운데 그 장, 장작 냄새 맡, 그게 매력이라고?
그렇죠. 폐를 찌르는 저 찬 공기.
아.
호텔 로비 공개 제일 좋아.
산소방 좋아하잖아.
거기서 조식 포함되는지 물어보고. 왜 아주 금상 맡겨도 추워 죽겠는데. 뭘 다 얼어가지고 왜.
이제 드디어 진짜 캠핑을 보는가.
어우, 텐트 칠라나 보다.
또 금방 칠 것 같은데, 또.
어, 일 세대인데.
캠핑 제가 일 세대거든요.
그 일 세대의 그 강박에서 벗어나야 돼.
여기 진짜 이제 간소화.
어, 어우, 야.
저게 간소하라고?
네.
야, 요즘은 야, 에어 텐트도 있는데 이건 찐이네.
그러니까요. 네.
원터치가 최고야.
어, 좀 크다.
엄청 커요, 이거.
와, 혼자서도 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어렵지, 엄청 어렵지.
저것도 해본 사람이니까 하는 거야.
당연하지.
그래.
저 못하는 사람은 한 세 명 있어도 못해 저거.
캠핑 제가 일 세대거든요.
이제껏 텐트를 한, 한 삼십 개는 썼는데 이제는 딱 보면은 그냥 이제 내용 안 봐도 이제 바로 설명서 안 봐도 바로 알지.
어우. 설명서 안 봐도?
그럼 전에 쓰던 거는 뭐 다시 되파는 거야, 그러면?
되팔죠.
되팔고?
아, 금방 올리네.
와, 진짜 빨리 치신다.
중간에 아이 잘못 꽂았다 이거 한번 나와야 되거든.
그래.
뭐 하는 거야? 이, 이게 딱 가짜 캠핑이었잖아.
아, 키. 어.
가짜 캠핑.
어. 그렇지.
가짜 캠핑.
얘도 캠핑 안 좋아하잖아.
어, 여기, 여기, 예, 예, 예.
얘는 정말 싫어요 캠핑.
예.
그냥 인스타의 노예야.
아, 맞아.
응. 어, 차 넘어가는 거 아니야?
참, 이거는 진짜로, 예.
저 옛날이다.
예, 예.
이게 찐이지, 찐. 아!
이때, 아, 레전드였지, 정말.
야.
우와, 대박이다.
보통 저 정도 사이즈 텐트면 벌써 해가 져 있어야 되거든.
그치.
어, 혼자 하면.
어, 안에는 눈이 있네?
어, 쉘터. 이거는 이제 음, 거실는.
음, 거실로 쓰는 거.
아, 아, 시원하다.
아, 이거 버벅거리는 게 없잖아, 지금. 아, 저게 저거구나.
와. 침대지, 침대지.
여기서 딱 자고.
아, 그치. 아, 바닥이 추우니까.
아,
어휴.
어우, 잠깐만.
아.
어, 밑에 닿는 줄 알았다.
아니, 아니야. 백,
<laughs>
야, 밑에 해먹이야.
백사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궁뎅이가 이렇게 늘어졌어?
잠깐만, 자다 일어나면 엉덩이 젖어 있겠는데, 이거.
어, 어.
아이고, 팩 박아야겠다.
바람 조심해라, 저 날아간다.
그래, 다 날아간다.
바람 불면 안 되는데? 패킹을 안 했는데? 오, 패킹 해야겠다.
어, 돌로 박아야 제맛인데, 저거.
다 돌인데, 여기? 아이. 그러니까 그게 그 까먹어가지고 원래는 팩은 여름용 팩, 겨울용 팩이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콘크리트 팩이라고 되게 두꺼운 팩도 있고 막 이러는데 어, 오늘 그 팩을 까먹고 안 갖고 왔어요.
어떡해.
어, 뭐 있다.
어, 또 머리 쓴다.
집에 간다.
아, 그거 가지러 가는 거야?
다시?
겨울 서울까지.
아, 일 세대는 다르네요.
다르다.
시원시원하다.
멋지다, 멋져.
어.
일 세대 그 정도 해야지.
도킹이야?
우와.
오.
아.
아, 우와.
견인하는 그 고리가 있거든요.
아, 도킹용은 아니고 이렇게 해서.
캠핑 제가 일 세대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괜히 더 잘하는 것 같아.
팩이 없었으니까 차 있는 거. 일 세대라니까. <laughs> 캠핑 일 세대. 전혀 당황하지 않죠.
와, 저 거리 잰 거 봐봐.
오, 진짜 대박이다.
됐어.
우와.
그 바람이 이쪽에서 와서 차가 이제 바람을 막아주니까.
어, 머리 좋은데?
우후, 우후.
아, 저, 저 사용감 있네, 진짜.
아.
우리들.
사용감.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사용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사용감이 있네.
확실히 누구처럼 새 거가 아니다.
그럼요. 오래됐죠.
묻었네.
딱 마지막으로 정착한 저 간소화된 테이블.
어, 좋아, 좋아. 가볍고.
음.
됐고.
이건 뭐야?
다 됐다.
저걸 일일이 조립해야 되는구나.
대단하다.
감성 지렸다.
진짜 금방 한다.
혼자 가면 어떤 매력이 있지?
혼자 가면 진짜 조용하고 너무 좋지.
멍 때리는 거지.
음.
생각하기 좋겠다.
뭐 생각하기 너무 좋지.
겨울만 되면 그 찬바람이 코로 들어가면 장작 냄새를 맡고 싶어요.
불 붙이는 거 장인입니다.
나도 불, 불은 좀 잘 붙이는데.
아니 불이 금방 붙네.
불 금방 붙어. 그리고 장작을 아셔야 될 게 이렇게 뭐지? 우물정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절대 안 붙어요.
진짜?
어? 그게 빨리 붙는다고 그랬는데?
어, 그러니까 빨리 붙는데 장작은 저렇게 모여 있어야 돼. 그래야 서로 서로 불을 붙이면서 많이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화력이 빨리 커져요.
아.
착화탄 같은 거 안 써?
착화탄 써도 저런 식으로 조금 모여 있어야 돼.
아.
형만의 노하우인가 보다.
캠핑 제가 일 세대거든요.
이제 보는 용도의 어떤 화력이, 화구가 있고 이거 이제 요리용.
아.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